여러분, 병원을 멀리하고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비법이 궁금하신가요? 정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매일의 작은 식습관 변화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다섯 가지 건강한 식습관을 꾸준히 실천하면 에너지가 넘치는 일상은 물론이고 병원에 갈 일 없는 삶이 시작될 겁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간단한 변화가 얼마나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그럼 첫 번째 습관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항염식품 챙기기입니다. 염증은 몸속에서 조용히 병을 키우는 주범이에요. 당뇨, 고혈압, 관절염까지 염증에서 시작됩니다. 항염식품은 이런 염증을 줄여주는 해결사죠. 베리류, 토마토, 녹차, 강황, 올리브유 같은 식품들이 대표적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그릭 요거트에 블루베리 한 줌만 얹어 먹어도 훌륭한 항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는 샐러드에 올리브유를 듬뿍 뿌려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여러분, 오늘 냉장고를 열고 항염식품 하나만 추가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낼 겁니다. 다음은 단백질 섭취 늘리기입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데요. 근육은 단순히 힘만 담당하는 게 아니라 혈당 조절과 면역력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매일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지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걸 목표로 하세요. 아침에 삶은 달걀 하나, 점심엔 닭가슴살 샐러드, 저녁엔 두부 요리처럼 한 끼에 단백질 하나씩 추가해보세요. 단백질과 함께 비타민 D를 섭취하면 근육 회복에 더 좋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세 번째는 설탕과 나트륨 줄이기입니다. 설탕은 당뇨와 비만을 부르고 나트륨은 고혈압과 심장병을 초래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시는 달콤한 음료와 먹는 간편식에 얼마나 많은 설탕과 나트륨이 숨어 있는지 아시나요? 오늘부터 달콤한 음료 대신 물이나 녹차 한 잔을 선택해보세요. 처음엔 조금 심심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금방 자연의 맛에 익숙해질 거예요. 네 번째는 수분 섭취 늘리기입니다. 나이가 들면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하게 되는데 이게 매우 위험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소화불량과 피로, 탈수로 이어질 수 있어요. 하루에 최소 일 점 오 리터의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스마트폰에 알림을 설정하거나 손이 자주 가는 곳에 물병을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물에 레몬이나 민트를 넣어 상쾌한 맛을 더해보는 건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식사 습관 유지입니다. 불규칙한 식사는 우리 몸의 리듬을 망가뜨리고 대사에 악영향을 줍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에 식사하면 소화가 잘 되고 몸이 그 리듬에 맞춰 움직입니다. 특히 저녁 식사는 잠자기 삼 시간 전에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 늦게 먹으면 혈당이 제대로 조절되지 않고 수면의 질도 떨어질 수 있거든요. 오늘 저녁부터 한번 시도해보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식습관 중 가장 먼저 바꾸고 싶은 건 무엇인가요?
오늘 하나만 선택해서 도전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쌓여 큰 결과를 만듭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목표를 남겨주시면 맞춤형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저와 함께 건강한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꼭 필요한 정보를 계속 전해드릴게요. 여러분의 건강, 오늘부터 함께 지켜나가요.